안녕하십니까, 백마력티비 김민규입니다. 여러분 즐길 준비 됐습니까? 눈물 줄줄 쌀 준비 됐습니까? 오늘 할 거는 개질이기 때문에 똑똑히 보라고. 오늘 할 거는 바로 밥 좀 먹고 일단 유튜브로 방법 좀 찾고 배터리까지 끊어버리는 거 보니까 뭔지 정말 궁금하죠? 오늘 실내 다 부숴버릴 겁니다. 왜냐면 바로 카페트가 왔기 때문이죠. 이 베이지 색깔 카페트를 이렇게 손쉽게 구하다니. 잠시 후 최초 공개됩니다. 먼저 센터 콘솔 다 뜯어버리고 커넥터 뜯어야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다 부숴볼까요? 오늘 대시보드 뜯는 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센터 fascia, 미아타에도 센터 fascia가 달려있죠. 뜯으실 분들은 송풍기 위쪽에도 있는 나사 뽑으셔야 되고요. 살짝 들쳐가지고 커넥터 다 뽑고, 이게 아주 어렵습니다. 공조장치 일단 드라이버 푼 다음에 유튜브로 봅니다. 잠깐 밀어두고 딴 거를 다 뜯어놔야지 송풍기를 뜯을 수 있습니다. 의자도 다 뽑아버려야 됩니다. 추로스 6점씩 안전벨트 싹 눈물 지려버리게 새빨갛죠. 의자 고정볼트 앞뒤 4개 풀어주고요. 이거는 뭐 식은 죽 먹기죠. 자, 의자 뜯고 있는데 이웃 주민 여러분들의 관심이 아주 뜨겁습니다.
네.
자, 반대편 의자도 뜯어보니까 아래 카페트도 없고 그냥 바닥이 싹 더럽군. 때국물 줄줄 흐르는군요. 이걸 언제 다 하나 멍 좀 때리고. 자, 엉덩이 폭신폭신 러그 깔아준 다음에 계기판부터 다 뜯어보도록 하죠. 계기판 쪽은 거의 다 드라이버로 되어 있습니다. 핸들 커버, 계기판 커버, 그 다음에 계기판에 액세스 할 수가 있죠. 기어봉도 뽑아버리고, 이 당구공 기어봉 정말 귀엽죠. 기어 부츠 폭발하는 거 보십시오. 정말 때국물 줄줄 흐르는군. 검정색 매트도 전부 꺼내주고요. 돗자리에다가 예쁘게 놔줍니다. 보이십니까? 보고 눈물 줄줄 싸지 마십시오. 이게 바로 제가 산 카페트입니다. 이 베이지 색깔 도어 대시보드와 깔맞춤으로 싹 깔겨버리면은 세계 최고 수준의 간지가 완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핏을 한번 봅시다. 뒷구녕 트렁크 레버, 출구 레버 쪽에 잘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의자 볼트 구멍도 한번 맞춰본 다음에 다시 꺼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었죠. 이제 시작이라고. 내 동댕이 쳐버렸죠. 계기판 뽑는 나의 비명을 들어보십시오. 자, 드디어 깜빡이 내리고 계기판 나사에 접근. 뒤에 뽑아야 될 게 많으니까 잘 보십시오.
날씨 한번 지리는군요. 자, 두꺼운 drying 타월은 하이 글로시. 일단 누워서 좀 쉬어봅시다. 이제 핸들 고정 볼트 4개를 뽑을 차례입니다. 자, 앞쪽 firewall에 2개, 그리고 대시보드에 2개 달려있죠. 핸들 뽑기 완료. 이렇게 예쁘게 놔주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볼트 한번 풀어볼까요?
오늘은 이거 깔려고요. 카펫. 저도 기술자 아니에요. 인터넷 찾으면 다 나와요, 요새는. 만지면 망가져요. 걔는 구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기어봉. 네, 아유, 그거 냅두세요. 눈으로만 봐.
왜 이렇게 만져대는 거야? 정말 무례하군요. 식칼로 그냥 뽑아주고요. 그리고 10mm 스패너로 뽑아줍니다. 다시방도 뽑아야지 공조장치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대망의 공조장치 와이어 위치 공개합니다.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킨 거 그리고 모든 거를 다 풀어줘야 됩니다. 와이어 걸려있는 거 뽑아주고 여기도 걸려있으니까 자세히 보고 뽑으세요. 그러고 나면은 내장 적출 마냥 수르르르 뽑아내는 와중에 있는 전구 따마 와이어도 다 뽑아주고요. 완료. 그 다음에 요거 hood release 케이블도 풀어주고 다시방 볼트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방 건너편에 걸려있는 모든 하네스들 전부 다 커넥터 뽑아줍니다. 안 뽑은 거 있나 없나 잘 보면서 살살 드러내야 됩니다. 자, 나의 비명을 들어보라. 인스타 갬성이군요. 밥 좀 먹고 라면만 처먹으면서 차를 고쳐야 됩니다. 사실 김밥도 먹었죠? 진짜 피크닉 감성 싹 지려버렸고요. 자, 카펫을 끼기 전에 바닥을 한번 보수하고 청소해봅시다.
<laughs> 네, 오늘은 이 안에 다 닦으려고요.
정말 여자들에게 인기 만점이군요. 제가 동네에서 이 짓거리를 하고 있을 줄 누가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동네 주민들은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광경 구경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죠. 뜯은 김에 공조장치 <laughs> 얼마나 내 폐속을 더럽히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폐암 이미 100방 걸렸군요. 보십시오. 스펀지가 전부 가루가 돼서 날리는 모습. 전부 치약 믹싱 해준 다음에 정말 깨끗해졌군요. 이제부터 맑은 공기 마시면서 운전할 수 있으니까 산소 공급도 많아지고 그런 만큼 점화 폭발력도 세지겠죠. 이제 바닥 청소 마무리해주고 약해진 부분들 그리고 페인트가 벗겨진 부분들 전부 실리콘 발라준 다음에 색깔까지 칠해버립니다. 그냥 노멀 지려버리게 줄곳이 상태로 돌아온 기분이군요. 한 10년간은 녹슬 일이 없겠습니다. 벌써 밤이 되어버렸군요. 배터리고 콘솔이고 다 뽑아가지고 창문 열어놓은 거 닫지도 못하고 거적대기 씌워놓고 한번 자보도록 하죠.
싹 고생하고 잤더니 아주 개꿀잠 잤군요. 일하라. 자는 사이에 우렁각시가 와가지고 대쉬보드 이쁘게 색칠해줬군요. 고마워. 자, 이제 완전히 파리가 미끄러지도록 깨끗해진 실내, 드디어 비로소 카페트가 올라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카페트의 효능. 달기 전에는 차 부서지는 소리, 모래 튀는 소리가 아주 그냥 여과 없이 귀때기 다 싸대기 때려가지고 배기음도 잘 안 들릴 지경이었는데 이제 아주 그런 소리들을 부드럽게 바꿔줘가지고 아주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즐겨볼 수 있겠죠. 쓸데없는 거 다 떼버린 다음에 프리 커스텀 스티커로 마무리. 아주 그냥 인기 만점입니다. 몇 명이 오갔는지 세보세요. 자, 이제 조립의 역순으로 대쉬보드 한번 박아볼까요? 눈물 지리게 힘들군요. 공조장치 와이어 다시 끼는데 뒤지는 줄 알았고요. 센터 fascia 위에 볼트 2개 없던 것도 다시 껴줍니다. 네, 스테레오 시스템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지. 자, 저번에 수영복 박아놨었던 기어 부싱과 가스켓까지 샀으니까 품번 보고 여러분들도 사다 끼시고요. 기어 체결감 아주 좋아집니다. 요 볼트는 세게 조일 수가 없기 때문에 실리콘 박아놨고요. 아주 영롱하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목마를 때 하나씩.
<laughs> 이렇게 저에게 귤까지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센터 콘솔 박은 다음에 누워서 좀 쉬어볼까요? 자, 이 자세가 대한민국 상위 0.5%만이 할 수 있는 페달 박스 조정 자세라는 건데요. 저는 오늘 페달 박스 조정은 아니고 핸들 고정을 위해서 손톱 정확하게 조여줍니다. 자, 완성! 아주 뿌듯하군요. 바닥 소음 50% 감소했고요. 승차감 아주 말랑말랑 보들보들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주말 날 잡고 이틀 동안 그냥 차만 계속 고쳤네요. 아주 힘들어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대쉬보드 빛깔 영롱하고요. 휴! 그러면 저는 이제 잭 다니엘 한 병 원샷 때린 다음에 바닥에다 야채 부랑니 갈기고 첫 자야겠습니다. 안녕!